안녕하세요. 퇴사한 MD입니다. 노트북 좀 하나 사볼까 하고 검색하다가 스펙은 알파벳 잔치, 가격은 천차만별, 머리 지끈거리신 분들 많으시죠? 게다가 대부분 판매자들이 하는 말은 똑같습니다. 조금만 더 보태시면 그 위 모델 가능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더 보태지 말고 딱 필요한 만큼만 쓰는 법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마침 타이밍도 기가 막혀요. 11, 12월은 쿠팡 최대 할인에 블랙프라이데이, 중국 광군제까지 겹쳐서 노트북 가격이 1년 중 가장 크게 내려가는 시기입니다. 작년 이맘때보다 평균 20만원 정도 진짜 체감되게 싸졌고요. 거기에 곧 2026년 신제품이 나오면서 지금 재고들 더 세게 밀어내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지금 안 사면 나중에 후회하는 시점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먼저 노트북 구매 3단계 체크리스트를 짚어보고 그 다음 50만원대 학생용부터 130만원대 고성능까지 가격대별 가성비 노트북 TOP5를 정리해드릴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스펙 용어 몰라도 딱 세 가지만 생각해서 30분 안에 본인한테 맞는 노트북 고를 수 있게 됩니다. 바로 시작하죠. 노트북 선택 복잡하게 갈 필요 없습니다. 예산, 용도, 사양 이 세 가지만 잡으면 끝이에요. 먼저 예산을 박아두는 게 1번입니다. 무조건 비싼 노트북이 좋은 건 아니고 노트북에도 가성비 구간이 있습니다. 100만에서 150만원대가 가장 경쟁이 치열한 구간이라 성능 대비 가격이 가장 좋습니다. 삼성, LG, HP 같은 메이저 브랜드들이 이 가격대에서 서로 치열하게 싸워요. 반대로 200만원이 넘어가는 프리미엄 노트북들은 실제 체감 성능보다는 브랜드, 디자인, 마감 같은 감성 비용이 많이 붙습니다. 또 80만원 아래로 내려가면 화면 밝기, 무게, 배터리, 키보드감 하나씩 포기해야 할 부분이 반드시 생깁니다. 그러다 결국 아, 이거 불편하다 하면서 다시 사게 되는 악순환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100에서 150만원 예산을 추천드리지만 학생이거나 정말 가벼운 용도라 예산이 빠듯한 분들은 50에서 90만원 구간의 실속형 모델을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처음에 내 예산대를 딱 정해두고 그 범위 밖 모델은 아예 안 쳐다본다. 이거 하나만 해도 선택지가 확 줄어듭니다. 두 번째는 용도 정리입니다. 많이들 하는 실수가 혹시 나중에 영상 편집할 수도 있지 않을까? 나중에 게임도 할지도 하면서 오버스펙으로 가는 것이에요. 그냥 머릿속에 이렇게 정리하세요. 대학교 과제 작성, 넷플릭스 시청, 가끔 롤한다. 이러면 고급 외장 그래픽, 워크스테이션급 CPU 전혀 필요 없습니다. 블로그 글쓰기, 사진 간단 보정, 하루 종일 들고 다닐 거다. 이분은 CPU보다 무게와 배터리가 더 중요한 사람입니다. 재택근무, 화상회의 자주, 발표용 PPT 자주 만든다. 여기선 화면 크기, 카메라, 마이크, 스피커가 훨씬 중요해집니다. 이렇게 적어보면 내가 진짜 필요한 스펙이 자동으로 좁혀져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솔직함입니다. 언젠가는 영상 편집도 할 수도 있으니까, 언젠가는 고사양 게임도 해볼지도. 솔직히 언젠가라는 건 당장 안 한다는 말과도 같아요. 그때가 정말 오면 그때 맞는 기기로 새로 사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지금은 내가 당장 하는 일 기준으로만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스펙인데요. 스펙표 보면 이상한 영어, 숫자 쭉 적혀 있어서 머리 아픈데 거기서 다 볼 필요 없고 딱 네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CPU는 노트북의 두뇌, 엔진입니다. 인텔은 요즘 코어 울트라 5, 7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쉽게 말해서 울트라 5는 예전 i5, 7은 예전 i7 정도 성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AMD는 최신 라이젠 7000 시리즈에 AI 기능을 강화한 모델들이 나오고 있고요. 근데 복잡하게 다 알 필요 없습니다. 문서 작업, 인터넷, 유튜브, 인강 정도라면 인텔 i5, 울트라 5, 라이젠 5급이면 충분합니다. i7, 라이젠 7 이상은 전문 영상 편집, 3D 작업, 헤비 게이밍 이런 거 아니면 그냥 돈을 태우는 구간이 될 확률이 높아요. 램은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돌릴 때 중요한 부분입니다. 요즘 기준으로 16기가는 되어야 진짜 쾌적해요. 8기가도 돌아가긴 합니다. 다만 크롬 탭 여러 개 플러스 카톡 플러스 유튜브 플러스 오피스 같이 켜두면 왜 렉 걸리지? 가 느껴질 수 있어요. 가능하면 16기가 이상 권장, 최소 8기가는 넘겨라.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픽카드, 여기서 갈립니다. 게임 안 한다, 영상 편집 거의 안 한다면 내장 그래픽으로 충분합니다. 요즘 내장 그래픽이 좋아져서 4K 유튜브나 영화 감상도 전혀 문제 없어요. 게임 한다, 영상 편집 좀 한다면 그때부터는 외장 그래픽을 보셔야 합니다. 최소 RTX 4060 정도는 되어야 요즘 게임들을 높음 옵션으로 쾌적하게 즐길 수 있어요. 특히 지금은 RTX 50 시리즈가 나오면서 한 세대 전인 RTX 4060 탑재 노트북들이 가격이 많이 내려간 상태입니다. 오늘 추천 리스트에도 그래서 4000번대, 5000번대 모델 모두 넣어놨어요. 저장 용량은 문서 작업, 인강, 웹서핑 위주면 256기가도 버틸 수 있지만 웬만하면 512기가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요즘 256기가는 너무 금방 차버릴 거예요. 최소 512기가 그 이상부터는 용도에 맞춰서 늘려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리 스펙이 좋아도 고장나서 못 쓰면 끝이죠. 국내에선 삼성, LG가 AS로는 제일 안정적입니다. 센터 많고 수리 빠르고 설명도 한국어로 편하게 들을 수 있고요. 최근에는 HP, 레노버 같은 글로벌 브랜드도 국내 AS에 많이 신경 쓰는 편이더라고요. 그래도 국내 브랜드가 AS는 가장 좋죠. 윈도우 포함 여부도 체크하면 좋아요. 윈도우 11이 포함 안 된 모델은 나중에 직접 설치해야 하고 정품 기준 10만원 정도 예산이 추가됩니다. 우회해서 윈도우를 설치할 수는 있지만 이건 지금 다루진 않을게요. 되도록이면 OS 포함 여부까지 예산에 넣고 보는 게 안전해요. 이제 저렴한 순서대로 가성비 괴물들만 골라서 소개드릴게요. 50만원대 입문용부터 130만원대 끝판왕까지 하나쯤은 아, 이거 내 거다 싶은 모델 있으실 겁니다.
첫 번째는 LG 울트라 PC 15입니다. 50만원대 최강 가성비 학생 입문자용으로 제격입니다. 50만원대의 이만한 성능과 브랜드 신뢰도를 가진 노트북은 찾기 어렵습니다. 인텔 13세대 코어 i3 프로세서와 8기가 메모리, 256기가 SSD를 탑재해 기본기가 탄탄해요. 한글 과제 작성이나 웹서핑, 유튜브 시청 같은 일상 작업에서는 100만원짜리 노트북과 비교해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부팅 속도도 빠르면 10초대라서 급할 때 스트레스 없고 15.6인치 VHD 화면이라 화면이 작아 답답할 일도 없어요. LG 브랜드 제품이라 품질 신뢰도 높고 전국 서비스 센터에서 AS도 편하게 받을 수 있답니다. 처음 사는 노트북은 혹시 문제 생길까 불안한데 LG라서 컴맹도 안심이죠. 무게는 1.7kg 정도로 아주 가볍진 않지만 집, 도서관 정도 들고 다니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메모리가 8기가라서 크롬 탭 여러 개와 간단한 포토샵 정도까지는 괜찮아도 더 무거운 작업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도 입문용, 학생용으로는 부족함 없는 끝판왕 가성비 노트북입니다. 두 번째는 HP 노트북 15인치 모델입니다. 8기가는 아쉬워 16기가 메모리로 쾌적한 중급 작업도 가능해요. 100만원 이하 예산의 성능과 용량 업그레이드를 원한다면 이 제품이 딱입니다. AMD 라이젠 5 프로세서에 16기가 메모리와 512기가 SSD를 갖춰서 가격 대비 스펙이 빵빵합니다. 일반 문서 작업부터 가벼운 포토샵, 다중 작업까지 여유롭게 처리할 수 있어요. 메모리 8기가와 16기가는 실제 사용해보면 여러 프로그램 띄울 때 체감 차이가 큰데 이 노트북은 16기가라서 크롬의 탭 10개 열어도 잘 버티고 용량 큰 엑셀 파일이나 파워포인트 작업도 쾌적합니다. 512기가 SSD라서 사진, 동영상 파일도 꽤 저장할 수 있고 50만원대 제품 대비 저장 공간 걱정이 훨씬 덜하죠. HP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PC 브랜드라 내구성이나 품질도 검증됐고 윈도우 11도 정품 포함이라 켜자마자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약 1.59kg로 보통 수준인데 주 5일 매일 들고 다니기엔 살짝 부담될 수 있지만 주말에 카페 갈 때나 집 안에서 이동하며 쓰는 용도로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디자인은 깔끔한 실버라서 학교나 회사 어디서든 무난하게 어울려요. 참고로 PD 충전이 안 되는 모델이라서 전용 어댑터를 챙겨 다녀야 하는 건 아쉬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가성비갑 HP 노트북 15인치 모델은 여유 있는 사양을 원하는 사무, 학생용 유저에게 최고의 선택지가 되어줄 거예요. 다음은 삼성 갤럭시 북4입니다. 삼성 생태계 전국구 AS 믿고 쓰는 국민 노트북입니다. 드디어 100만원 안팎 황금 구간의 대표주자 삼성 갤럭시 북입니다. 인텔 코어 i5 프로세서 16기가비에 256기가, 그리고 무엇보다 삼성 브랜드의 신뢰도가 담긴 모델이죠. 성능 면에서는 사무용으로 완벽한 밸런스를 보여줘요.
회사 일로 엑셀 수십만 개 셀을 다루거나 애니메이션 효과 많은 파워포인트, 가벼운 사진 편집 같은 작업도 무리 없이 소화합니다. 15.6인치 대화면이라 작업 효율도 높고 무게 1.55kg은 남성분들이나 가방에 가끔 넣고 다니는 분들에겐 크게 부담 없는 수준이에요. 이 노트북이 빛나는 이유는 삼성 생태계 연동입니다. 갤럭시 스마트폰 쓰시는 분들은 사진을 찍자마자 노트북에서 바로 확인하고 폰에서 복사한 텍스트를 노트북에 바로 붙여넣는 마법 같은 연동을 경험할 수 있어요. 이런 건 써본 사람만 아는 편리함이죠. 그리고 국내 최강 AS망인 삼성 서비스 센터를 어디서든 이용할 수 있다는 안심감도 큽니다. 제주도든 지방 소도시든 고장나면 당일 수리 가능하다는 게 돈 주고도 못 사는 가치예요. 윈도우 11도 포함이라 세팅도 간편합니다. 다만 이 모델은 저장 공간이 256GB라서 사진이나 동영상을 많이 보관한다면 용량이 빠듯할 수 있어요. 나중에 외장하드나 클라우드를 활용하거나 SSD 추가 슬롯이 있다면 업그레이드 고려해보세요. 게임용이 아니라서 그래픽카드는 내장형이지만 롤이나 오버워치 같은 캐주얼 게임이나 4K 동영상 감상 정도는 문제 없습니다. 갤럭시북 4는 학생부터 직장인까지 두루 만족시키는 만능 노트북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HP 빅터스 16인치 모델입니다. 120만원대 게이밍 끝판왕 RTX 4060으로 게임도 가능해요. 게임도 하고 싶고 작업도 빠르게 하고 싶다. 120만원대에서는 HP 빅터스 16이 정답입니다. 엔비디아 RTX 4060 외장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어 있어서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사이버펑크 같은 고사양 게임도 높은 옵션으로 부드럽게 즐길 수 있어요. 프리미어 같은 영상 편집 작업도 전용 GPU가 있는 만큼 빠르게 처리할 수 있죠. CPU도 인텔 i5 14세대 고성능 모델이라 필요할 때 터보처럼 폭발적인 성능을 냅니다. 메모리 16GB에 SSD 512GB라서 게임 여러 개 설치해도 저장 공간 걱정이 적고 멀티태스킹에도 여유롭습니다. 16인치 대화면은 게임 몰입감을 높여주고 영상 감상할 때도 시원시원해요. 이 스펙이라면 원래 200만원은 넘게 줘야 하는데 현재 100만원대 초중반에 살 수 있는 건 가성비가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저렴한 이유가 있는데 윈도우가 미포함이라 구매 후 직접 OS를 설치해야 합니다. HP 브랜드라 내구성이나 품질도 믿을만하고 쿠팡에서 정품 구매 시 1년 무상 AS도 지원됩니다. 이 제품의 현실적인 단점은 무게 2.3kg로 꽤 묵직합니다. 매일 들고 다니기엔 힘들고 또 게임 시 팬소음이 크니 도서관처럼 조용한 곳에선 눈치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주로 집이나 기숙사에서 사용하면서 가끔 이동하는 용도로 추천. 그런 사용 패턴이라면 HP 빅터스 16은 게임부터 고성능 작업까지 모조리 커버하는 진정한 올인원 노트북이 될 거예요.
마지막은 레노버 LOQ 15인치 모델입니다. 최신 세대 GPU로 미래까지 한 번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바로 레노버 LOQ 2025년형 15인치 신형 지포스 RTX 5060 그래픽을 장착한 모델이죠. RTX 5000번대 시리즈는 전세대 4000번대 시리즈 대비 성능 향상은 물론 AI 가속, ray tracing 기술에서 큰 도약을 이룬 차세대 GPU입니다. 쉽게 말해 앞으로 4년간 나올 게임들도 거뜬히 소화해낼 수준이죠. CPU는 AMD 라이젠 7 최신 칩셋을 넣어서 멀티코어 성능이 뛰어나고 AI 기능 활용이나 향후 소프트웨어 발전에도 발맞춘 스펙입니다. 144Hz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도 눈여겨볼 만한데요. 한번 고주사율로 게임을 해보면 60Hz에는 도저히 돌아가기 힘들 정도로 부드러운 화면 차이가 있습니다. FPS 게임할 때 승률을 좌우할 정도로 체감돼요. 화면 크기는 15.6인치로 17인치보다 휴대성은 낮지만 게임하기엔 충분히 크고 full FHD 해상도의 anti-glare 패널이라 눈부심 없이 선명합니다. 윈도우 11도 기본 포함이라 개봉 후 바로 사용 가능해 편리하죠. 이러한 최신 사양에도 가격이 100만원대 초중반인 건 연말이라 가능한 혜택입니다. 비슷한 성능의 데스크탑 PC 본체에 모니터까지 맞추면 150만원 훌쩍 넘는데 이 노트북은 2.4kg로 그 성능을 들고 다닐 수 있으니 가성비를 따져보면 사실 엄청난 겁니다. 물론 가벼운 건 아니니 매일 들고 출퇴근하기엔 부담이 될 수 있겠죠. 대신 한 번 사서 오래 쓰겠다 하는 분들에겐 최고의 투자예요. 앞으로 몇 년간 웬만한 작업은 끄떡없을 미래지향적 사양이니까요. 레노버의 AS는 초기 불량 시 반품 교환 지원이나 1년 보증 등이 있지만 국내 대기업보다는 번거로울 수 있음을 유의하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능만큼은 현 시점 동급 최강이므로 나중을 내다보고 좋은 걸로 사고 싶은 분께 강력 추천합니다. 여기까지 예산대별 노트북 추천 5개 소개해드렸습니다. 정리해보면 학생, 입문자에게는 LG 울트라 PC처럼 합리적인 기본형이 최고이고 여유 있는 사무, 과제용으론 HP 15로 업그레이드된 성능을 믿을만한 브랜드와 연동성 원하면 삼성 갤럭시북을 고르면 됩니다. 게임이나 전문 작업이 필요하면 HP 빅터스나 레노버 LOQ를 추천드리고요. 중요한 건 본인 용도에 맞는 적정 제품을 예산 안에서 고르는 것이라는 점 기억하세요. 비싼 노트북이 항상 정답은 아닙니다. 필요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사는 게 승리예요. 마음에 드는 게 있다면 각 제품의 최저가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정보나 고정 댓글에 정리해두었으니 필요하시면 참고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아직 뭘 사야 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은 댓글에 예산과 용도를 남겨주세요. 예를 들어 예산 80만원, 대학생 문서 작업, 넷플릭스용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시간 될 때 1대1 맞춤 추천도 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노트북 고민 해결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유용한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